2020년 경자년 섣달, 저는 국토 최남단 땅끝 마을 해남으로 향합니다. 남해를 굽어보며 우뚝 솟아있는 두륜산. 그 아래 세간 출세간의 경계를 허문 대흥사를 가꾸어 보겠다는 큰 원력으로 대중을 이끌고 계신 상월 보선 스님을 만나 뵙기 위해서입니다. 이 도량에서 다 함께 화엄의 세계를 조성해 가자는 보선 스님의 도량은 그만큼 넓고도 깊습니다. 전남 영암에서 출생한 스님은 천운스님을 은사로 출가해 경실련 공동대표와 조계종 중앙종회 의장을 역임하셨습니다. 이곳이 보선 스님께서 주석하고 계시는 대흥사 염화실입니다.
봄볕 같아요. 지금 11월. <laughs> 가을볕인데 봄볕처럼 너무 따사롭고요.
가을볕이 인사?
올해 막달, 봄날 같은 겨울에 보선 큰 스님을 만났습니다.
네, 스님. 이렇게 소중한 시간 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그 호국 사찰 또 그 차, 예, 차 문화의 그 선두를 달리고 있는 우리 대흥사에서 우리 큰 스님을 뵙게 돼서 진심으로 또 반갑고요. 또 영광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요즘은 어떻게 지내고 계셨어요?
요즘 뭐 마찬가지지. 우리 은퇴한 사람들은 밥 잘 먹어주고 시간 잘 지켜주고 예불하고 부처님께 공양 올리고 안 받고 그러면 다 좋아해.
아, 가시고, 네,
그게 바로 수행이야. 절집안 수행이. 그래서 스님은 절에 살아야 돼. 그래서 시간을 지키고 사는 것이 절 생활이라.
네,
그래서 때시자가 날일자에다가 절사자를 쓰지 않아.
네.
절에서 지키는 시간이 그것이 때다 그 말이에요. 절 생활 자체가 시간 생활이에요. 그게 이제 수행의 기초지.
어느새 이제 경자년의 끝자락이잖아요.
그렇지.
끝자락이고 이제 며칠 남지 않았는데, 그러고 보니까 스님 이렇게 한 해 끝자락쯤 되시면 뭐 이렇게 저 같은 사람이 찾아오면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우리는 시작인지 끝인지 감각을 잊어버리고 살아 지금. 알지, 이게 봄이구나 여름이구나 가을이구나 겨울이구나 이걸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넘은 것 같아.
그러세요. 시간대 이런 게 뭐 그걸 인지하는 것이 뭐 이렇게 중요하겠는가. 현재 이 시각을 충실히 지내면 되는 것이지. <laughs> 아마 그런 깊은 말씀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 나보다 훨씬 낫다. 시인이시라 나보다 낫어.
아유, 아닙니다, 스님. 이렇게 대흥사에 왔으니까요. 우리 대흥사 소개를 좀 간략히 해주시면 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대흥사 그쪽에서 바라보는 우리 도량.
네. 아, 정말 너무, 너무 좋습니다.
예, 좋지.
네.
우리 대흥사는 지금으로부터 한 1400년, 그러니까 백제 구미신왕 7년이라고 그래요. 그 이제 이욱에 가면 저욱에 저기 바위 밑에 만일암이라는 암자터가 있어.
아,
만일암. 그러니까 꽉 찰 만자에다가 날일자 써서 해가 항상 꽉 차 있는, 해가 지지 않는 암자다. 그런 암자가 있는데 거기가 초창이라 그것을 이제 소위 구미신왕 7년에 정관존자, 신라 스님 정관존자라는 스님이 건립을 하시고
네.
그 뒤로 한 300-400년 흘러가지고 이제 이름 모를 비구승이 이제 여기 이 터를 잡아가지고 이제 대흥사를 일으켰다고 하는데, 그것은 이제 만일암기라는 거기 사적기에 있는 이야기고,
네.
또 다른 기록에는 신라 도선국사, 여기 옆마을 영암에서 태어나신 도선국사가 창건했다. 여러 설이 있어요.
네.
그런데 다 그 신빙성이 좀 그렇고, 내가 볼 때는 아무튼 초의 스님이 이걸 우리 사적기를 정리를 하셨는데 신라 말 고려 초에 건립한 사찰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일찍이 서산대사는 전쟁을 비롯한 삼재가 미치지 못하고 만년 동안 훼손되지 않는 땅이라 하여 그의 의발을 이곳 대흥사에 보관하게 했습니다. 이후 대흥사는 한국 불교의 종통이 이어지는 곳으로 중요한 위상을 차지하는 도량으로 변모했습니다. 그리고 13대종사 가운데 한 분인 초의선사로 인해 대흥사는 우리나라 차문화의 성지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정말 땅끝 마을답게 대한민국 최남단에 자리한 그 몫을, 그 복을 받은 덕분에 갖가지 많은 자연의 그쵸, 수목들이나 꽃들을 좀 만날 수 있는 곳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지, 땅끝만. 아니, 그렇지.
스님 좋아하시는 뭐 특별한 나무 있으세요?
파초도 좋아하지.
아, 파초.
저것은 파초는 풀이라고 할까, 나무라고 할까, 저건. 그래, 절집안에서 파초를 좋아하는 이유는 중국의 선종을 인도에서 전파하신 달마대사가 이제 소림사 토굴에서 면백을 하셨잖아.
네. 네.
9년 동안. 이제 혜가라는 제자가 와서 밤새도록 눈이 내리는데도 그대로 그 자리에 서서 나는 제자가 안 시켜주면 안 가겠습니다 하고 버티는 거야. 아침에 보니까 눈이 허리까지 쌓여 있는데 이 팔을 잘라갖고 파초잎에다 싸서 달마대사한테 바친 거야.
네.
저의 목숨을 바쳐서 스님의 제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를 삼은 거예요.
아.
나를 믿는다니까 믿음을 보여라. 그래 팔을 잘라서 바친. 그래 파초가 유명해. 저 잎이 넓잖아요.
아. 네네.
저기다 써서 올린 거예요. 그래서
아.
스님들은 거의 파초를 좋아하지. 그런데 불행하게도 저 우쪽은 안 돼. 추워서.
그래요.
이 밑에 쪽으로만 되네.
그 또 대흥사가 아무래도 이제 그 차로도 굉장히 유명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죠. 우리 대흥사 차는
네. 네.
우리 초의 스님이 여기에서 한 50년 사셨어요. 여기 와서 이제 말년을 보내시면서 차를 가꾸고 차를 심고 차를 만들고 해서 자기도 마시고, 또 그때 초의 스님이 너무 유명하니까 관에 있는 분들이 많이 찾아와서 그럼 차를 대접하면 자기들 중국 가서 먹어본 차 맛보다 더 좋으니까 그거 한 잔 얻어 먹으려고 서울시까지 와.
네.
그런 정도. 또 자기들이 못 올 때는 초의 스님을 초청을 해 서울로.
네.
그럼 그때는 도성회를 스님들이 못 들어갔어. 그러니까 봉은사 한강 넘어 봉은사에 가서 계시면 아침 조회를 끝내고 대신들이 배를 타고 천호동 거기 넘어가가지고 봉은사까지 가마 타고 와서 차 마시고 시인이니까 시해를 하고 그렇게 하고 내려오시고 그랬어요.
네. 네네. 네.
그 정도로 초의 스님을 존경하고 좋아하셨어.
아.
그 중에서도 제일 좋아하신 분이 이제 추사 김정희. 그래서 김정희 씨가 여기서 유배를 갈 때 이쪽 산 넘어가면 이진이라는 성이 있어. 나루터 성이지. 모든 제주도에서 오는 배는 거기에 닫았어.
아.
육지에 있는 항구, 지금으로 하면 항구는 그것뿐이었으니까.
네.
그래 거기서 배를 타고 제주도로 유배를 했는데 그때 제주도 유배가 떨어지면 너 가다 죽어라 그 이야기요. 그러네. 그런데 초이스님 여기서 두 번이나 가셔서 같이 지내다 오시고 그랬어. 그런 정도로 초이스님과 친분이 있으셨는데 이제 초이스님한테 차를 보내라.
아. 네.
그리고 종자를 여기까지 보내. 그러면 차가 없으면 못 보내지. 있으면 보내고 그러면 무슨 매를 때리니 어쩌니 농담을 해가면서 보내라.
네.
그렇게 차를 즐기셨어.
아, 그러셨군요.
초의 선사는 제주에 유배 중인 추사 김정희와 교류하며 차를 보내고, 김정희는 초의 선사가 차를 제때 보내지 않으면 차가 왜 이리 늦소 하며 초의 선사에게 투덜거리기도 하면서 차 맛을 즐겼다고 합니다.
왜 두륜산이라 한지 알아? 두륜산.
왜 그런 거예요?
우리나라 여기다 이제 얘가 땅끝 아니야. 이 절을 질 때 큰 스님들이 얼마나 포부가 컸는가 들어봐. 우리나라 자체가 기가 중국 곤륜산, 저기 천산산맥을 이루고 있는 곤륜산, 그 산의 기가 동으로 동으로 뻗어.
어.
그래갖고 백두산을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 기는 남으로 남으로 해서 동으로 뻗어. 그래가지고 대만을 거쳐서 한라산을 만드는 거예요.
그 두 기가 여기 와서 육지, 이제 저기는 섬이고 이 육지에서 맞닥뜨려서 이 산을 면 두륜산. 그래서 백두산 두하고 곤륜산 윤자를 써서 두륜산이라 이름을 짓고, 그 밑에 절을 지어서 이름하되 대둔사라 그래서 대둔사. 대둔사, 크게 뭉쳐놓은 절이다.
네.
큰 언덕에 있는 절이다. 대둔사. 크게 어리석은 절이다. 어리석어야 꽉 뭉쳐 있잖아. 네? 그래, 그 대둔사였어, 처음에는. 그런데 이제 서산 스님 유물이 여기로 오므로써 많이 흥했다 해서 대흥사로 이제 개명이 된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중국의 그 주산인 곤륜산맥이 여기 와서 뭉쳐진 산이 이 두륜산이라. 그러니까 얼마나 포부가 컸어. 그래서 이름을 제주도를 한라산이라 했죠. 한라산.
네.
그런데 요사이 뭐 똑똑한 학자들은 왜 우리 한국 할 때 한자를 쓰지 중국 할 때 한자를 쓰냐, 한라산을 쓸 때. 그 무식한 소리라. 나자가 뭔 나자냐면 버틸 나자라. 지게에 짝대기 버티잖아. 그러니까 손욱의 여자 둘이 서로 경쟁하는 그 나자라. 그러니까 중국의 세력을 네가 막어라. 한라산보다.
네.
그래서 한라산이라. 중국 한나라 한자에다가 버틸 낙자.
네. 네.
중국의 세력이 우리나라 오는 것을 네가 막아라. 그래서 한라산이라고 지어놓은 거예요. 얼마나 포부가 커.
그러네요.
그러고 여기는 대둔산이고 두륜산.
그러니까요.
이런 절 없어. 다른 데는 안 돼. 대흥사가 2조 조선불교의 중심 사찰이었지.
네.
그래도 여기는 큰 스님들이 많이 거쳐간 곳이고, 큰 스님들이 또 서산 스님께서 묘향산에서 열반을 하셨거든.
네.
돌아가셨지만 자기의 모든 유품을 여기 대흥사에 전하라.
네.
그래서 이제 서산 스님 유품이 여기 와 있는 거야. 스님들이 제일 중요한 유품이 뭐예요? 밥그릇, 발우. 그 다음에 가사. 가사와 발우를 전한다는 것은 자기 법을 전하는 거예요. 소위 자기 후계자가 여가 있다는 이야기지.
네.
그래서 요리 이제 전하게 되는데, 해필이면 저 땅끝 골짜기 대흥사에다 전하라 하니까 제자들이 반대를 많이 했을 거 아니야. 또 제자들만 하는 거야. 국가에서도 반대 다 하는데 이유를 세 가지를 들었어. 하나는 여기가 변방이지 뭐, 변방. 기아요초.
아름다운 꽃과 나무들이 항상 풍부하고 먹을 것이 풍부하고 백성들이 항상 평화롭고, 예? 그런 좋은 땅에 우리 제자들이 거기서 공부하기 좋은 곳이니까 너희들 모여서 거기서 공부 열심히 해라.
네.
그런 뜻이야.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이곳에 그런 제자들이 공부를 하기 때문에 마지막 불교가 꽃피울 것이다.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해서 제자들이 꼼짝 못하게 하고 요리 이제 유품으로 옮겨 놓으니까 정조대왕이 서산스님 제향만 따로 모시라는 제각을 지었네. 거의 표충사라.
네.
그러니까 절 안에 유교식 제향을 모시는 전각이 있어. 봄, 가을로 서산스님 제사를 모셔라. 이렇게 명령을 해놓으니까 유림들이 여기 와서 스님들 공부하는 거 방해를 못했어.
네.
그때는 방해가 뭐예요? 울려, 공출, 차 만들어서 보내라. 무슨 종이 만들어서 보내라. 어디 성사니까 나와서 일해라. 그런 것을 스님들은 많이 시켰거든, 영조 때는.
아.
그런데 그런 게 다 면제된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하고 싶은 스님들이 여기 모인 거지.
아.
딱 가봐줘, 부도전에 얼마나 많은, 우리 대흥사가 제일 많이 모셔져 있었거든, 조주로.
네네. 네. 그러게요. 여전히 지금도 출가를 해서 공부를 하러 오시는 스님들이 많이 계실까요?
그런데 지금 없다니까 큰일 났어. 빨리 이제 시집 갔어요?
아. 네. <laughs>
그러면 좀 아들, 딸 좀 한 대여섯 나가고 반틈만 여기 보내라.
대여섯 나와서 반틈만 이쪽으로 보낼까요?
그렇지, 그렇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렇지, 그래야지.
<laughs>
스님 만나 만들면
네.
자손 대대로 복락을 누리는데 나서 보내야지. 지금 없어.
꽃과 나무가 풍부하고 먹을 것이 풍부하며
네, 반갑습니다.
백성들은 평화를 누릴 땅이라고 예언한 서산대사의 말에 한 가지 덧붙이면 땅끝 해남은 자연도 사람도 따스함이 느껴지는 곳이었습니다. 먼 길 달려온 저에게 차를 내어주시는 보선 스님의 따스한 마음도 그렇고요. 세파에 억눌려 탈출구를 찾지 못하고 있는 이들을 대흥사 부처님 품 안으로 인도해 보듬어주고자 하는 스님의 마음을 담고 싶습니다.
네, 스님 출가 인연 어떻게 시작이 되셨을까요?
나는 완전히 출가를 잡혀와서 한 거야.
아, 그러세요?
응.
어떻게 잡혀오셨습니까? <laughs>
내가 이제 고향이 이쪽 영암인데 이 연마을 거기에 가면 도갑사라는 도선국사가 창건했던 아주 유명한 절이 있어요.
네.
아주 좋은 절이죠. 내가 고등학교를 가게 됐어요.
네.
광주로.
네.
여름방학 때, 겨울방학 때 내려오잖아요. 그러니 내려오면 공부는 안 하고 계속 마을 썰어다니면서 노니까 우리 형님이 부모님 같은 형님이죠. 이제 아버님은 안 계시고 형님이 다 학교도 보내고 그런 때문에.
아.
그러니까 거의 도갑사 주의스님을 우리 은사스님 하셨어.
네.
그러니까 우리 주의스님한테 이야기해갖고 방을 한 칸 얻어서 방학 때 되면 딱 무조건 끌어다가 <laughs> 방에다 놔두는 거야. 그럼 우리 스님 특기가 있어. 절에 와서 3일만 자면 머리 깎아서 승복을 입혀버려.
아, 그래요?
못 나가게.
<laughs>
그런데 거기서 이제 그 방을 좋은 방을 하나 해서 이제 그 공부하고, 방학 끝나면 올라가고, 또 이제 겨울방학 때 또 내려오면 딱 잡혀가고.
아.
그렇게 하면서 이제 살살 우리 큰 스님 꼬시는 거예요. 야, 너 중대라.
네.
아니, 내가 왜 중대입니까, 지금. <laughs> 그래가지고는 이제 한 2년 하고 나니까 우리 스님이 딱 그러는 거예요. 내가 기회를 줄 테니까 네가 사회에 나가서 살려면 오계를 파하고 오계만 지키고 신도가 지키는 오계만 지키고 절에 와서 살려면 그대로 십계를 지키고 승려 생활을 해라.
네.
하고 딱.
네.
그래서 계를 줄 테니까 받을래.
네.
그래서 아, 그건 좋다고 <laughs> 받았지. 그래 계를 받은 거예요. 사미계를 받았어.
아, 그러셨군요.
그럼 그렇게 해갖고 계를 받았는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우리 스님이 딱 조계종 총문에다 등록해버렸더라고.
이후 스님은 대학에 떨어지고 도망치듯 지원해서 군입대를 했고 군 복무 중인 1968년 김신조 청와대 습격 사건으로 복무 기간이 늘어서 3년을 꽉 채우고 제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스님이 가르친 대로 절생활 지금까지 하는데
네.
진짜로 우리 스님이 고마운 거죠. 아, 내가 사회에 살았으면 지금 어떤 모습일까 생각하면 끔찍해.
아. 음. 음.
<laughs> 끔찍해.
그러시군요. 네.
그래서 생각날 때마다 우리 스님이 고마운 거죠. 아, 어떻게 알고 저렇게 만들었을까.
아. 음.
그 이후로는 다른 생각을 해본 일이 없어. 뭐 중놀이선 그렇게 잘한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회에 사는 것보다 절집이 나한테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물론 이제 절에서 지켜야 되는 계정의 사막은 그건 기본이니까 그 테두리 내에서는 자유롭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후회 없이 하는 거지. 우리 스님이 처음에 그렇게 계 주시면서 중은 계를 지켜야 된다. 첫째. 그 범위 내에서 모든 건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된다. 그 말씀만 떠오르는 거고. 이제 그러면서 부처님 칠불통계라고 제악막작 중선공행, 모든 악한 일은 행하지 말고 선을 받들어라. 그런 가운데서 자정기, 너희 마음을 깨끗이 하는 것, 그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네.
시제불교. 이 사구게를 주셨거든.
고향마을 뒷산 월출산 도갑사에서 은사 천운스님을 만났고 보선스님의 법기를 알아본 천운스님의 한마디. 머리 깎아라. 삭발하고 승복을 받아 입으셨다고 합니다.
세상은 희망으로, 우리의 마음은 평화로, 이렇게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한번 멈추어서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반야심경을 공부하는 순간 한 생각이 스쳐갔습니다. 이 공부면 됐지. 다른 공부에 못하는가. 다음 이 시간에 보선스님의 출가 2부가 방송됩니다.